예, 안녕하세요. 어, 상한가 올레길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주식시장에 항상 상한가가 나오는 것을 찾아서 갈 수 있도록 어, 여러분과 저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 올리고자 어, 유튜브 네임도 바꾸고 어, 변화된 모습으로 한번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할 말들은 이제 오늘 하루 상한가 또는 상승 종목들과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고 차트상으로도 얘기해보는 시간 빠르게 가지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상한가 첫 번째 상승 종목, 첫 번째 종목은 차백신 연구소입니다. 지금 차백신 연구소 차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어, 이 종목이 오늘 상승한 이유는 진매트릭스랑 동구바이오제약도 같은 내용인데요. 지금 원인 불명의 급성 간염이 예, 굉장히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차백신 연구소 그리고 진매트릭스, 이 차트 진매트릭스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동구바이오, 동구바이오 제약까지 다 이제 급성 간염 치료제 관련, 어, 치료제를 내, 만들었던지 아니면은 그와 관련된 종목들이 이 세 종목이 오늘 급성 간염 관련해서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, 차 백신 연구소부터 말씀드리면 오랫동안 거래량이 없다가, 어, 요 부분 있죠? 음, 요 부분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, 백이십 선을 터치하면서 다시 꼬리 달고 내려왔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행보를 나타낼지 한번 보시면, 어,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은 공부 될 것 같고요. 상한가까지는 못 갔지만 오늘 이십사 점 육팔 퍼센트, 어, 이래서 지금 원숭이 두창에 의해서 또 이제 세계가, 어, 공포 속으로 다시 가고 있는데, 에, 공, 또 원숭이 두창 외에도 지금 급성 감염이라는 이런 병명들이 굉장히 많이 돌고 있는 거 참 안타깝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뉴스를 통해서, 어, 계속 이 영향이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신송홀딩스, 그리고 이지바이오, 그리고 바로 엔시트론이 되겠습니다. 이 세 종목 다시 말씀드릴게요. 신송홀딩스, 이지바이오, 엔시트론. 이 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어, 인플레이션, 곡물, 재고가 점차 빠르게 소진되는 상황에서 많이 이제 재료가 나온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인도가 지금 쌀 수출을 제한할 거라는 소식에, 아직 한 건 아니고 소식에 이렇게 다시 예, 반등하면서 급등했죠. 신송홀딩스. 신송홀딩스도 보면 정말 많이 이렇게 내려왔었는데 다시 이렇게 두 번이나 크게 반등을 줬고요. 그리고 어, 이지바이오, 이지바이오도 크게 상승은 했는데 긴 꼬리가 있죠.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래도 오늘 이천칠백억 정도 들어왔고 거래량도 꽤나 실린 상태입니다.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제가 봤을 때도 지속적으로 어, 갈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올 한 해 큰 테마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그리고 한 마지막으로 엔시트론, 엔시트론도 보시면 벌써 밑에서 한 번, 두 번, 긴 꼬리 크게 달면서도 벌써 한 번 더 올라갔다는 것은 이 뉴스의 파급력이 그만큼 세다고 생각이 됩니다. 금액적으로도 많이 들어왔네요. 사천억 정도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많이 지금 밑에 일봉상 밑에 이렇게 받쳐진 상태에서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엔시트론. 자, 그 다음으로는 음, 국전약품이라고 오늘 십구 퍼센트 오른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시총이 지금 사천팔백억이고요. 차트상으로는 이 바닥권을 반등해서 지금 백이십 선을 살짝 오른 상태로 보이는데요. 이 종목은 어, 바이오 기업 샤페론이라는 종목이 이제 코스닥 예비 상장 심사를 통과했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계속 이슈가 되면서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종목도 어, 벌써 이슈가 된 지가 조금 된, 어, 뉴스가 오늘 나온 건 아니고 나온 지 며칠 된 것 같은데 요런 뉴스는 상장되기 전까지 아마도 재료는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눈여겨본다면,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, 음, 에스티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. 이 에스티오는, 어, 의류 패션 관련해서 reopening 관련주인데, 오늘 reopening 관련주 중에 백화점이라든지 쇼핑, 어, 이런 쪽이 아무래도, 어, 영향을 좀 받아서 탄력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어, 크게 상승했지만 긴 꼬리를 달면서 좀 내려오긴 했는데, 그래도 아무래도 날씨도 계속 좋을 것이고 백화점, 그 다음에 카지노 이런 쪽에 좀 수급이 몰리지 않을까. 그리고 오늘 보시면 거래량은 좀 그동안에 비해서는 크게 터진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 번으로 끝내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시가총액은 근데 굉장히 낮네요. 삼백팔십팔억. 어, 주의 깊게 한번 봐야겠지만 너무 가벼운 종목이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오른 종목 중에 음, 에디슨 이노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도 그 전에 이제 시세를 크게 한번 주고 기간 조정을 통해서 거의 바닥까지, 여기까지 왔네요. 와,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거래량은 그 전에 비해서는 엄청 크게 나온 것은 아니지만 중요한 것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배터리 셀 구매 계약을 맺었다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급등이 했는데, 아무래도 배터리 관련주기 때문에 에, 그동안 많이 눌려 있었는데 움직이는 걸로 봐가지고는 주의 깊게 본다면 또 괜찮은 수익을 내주지 않을까. 그리고 또 바닥권이기 때문에 저점일 때가 가장 주식 사기가 편하니까 어, 이 종목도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금액은 시가총액이 천사백팔십구억인데 제 경험상으로는 시가총액이 천억에서 이천억짜리가 가장 어, 변동성도 이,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괜찮지 않을까. 이, 어, 에디슨 이노 이, 이 종목도 어, 추적 또는 관찰 계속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리고 어, 또 형성그룹, 형성그룹도 오늘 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, 지금 이 거래량이 그 중간에는 별로 터진 적이 없어요. 그러다가 한번 터졌는데 중국 상하이, 예, 상하이가 봉쇄가 해제가 되고 앞으로 그쪽이 이제 다시 풀린다고 하면은 이 종목도 어, 다시 한번 튀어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과-, 관련된 또 다른 종목으로는 일진 이제 홀딩스라고, 일진 홀딩스가 있는데 지금 피아이 첨단 소재라는 그 코스피 종목이 매각이 나왔는데 일진그룹에서 어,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그 소문이 나오면서 큰 파동들이 이렇게 한번 나왔는데 이 이후에 어떤 식으로 대응이 될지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일진 그룹들이 전부 다 좀 오르는 편이라고 하니까 이 종목도 한번 어, 매수 쌍용차처럼 한번 지켜, 그, 지켜보시는 것이 어떨까 하고요. 근데 약간 높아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림 비엔지, 세림 비엔지 여기 나왔는데 시가총액은 천억이 좀 안 됩니다. 칠백팔십억 정도 되고요. 이 종목은 이제 얼마 전에 재생 플라스틱에 관-, 관련된 종목이었는데 이게 급등이 나왔었어요. 이렇게 급등이. 이런 종목은 참 끼가 있는 종목이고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나오고, 근데 이제 여기 보면 거래량은 가장 지금 높게 나온 편입니다. 어, 추가로 분명히 힘이 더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요. 어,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, 따라서, 어, 충분히 단타로, 단타로 대응 가능하다. 소량으로 진행해 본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오늘, 어, 상승 특징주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어, 매일매일 앞으로, 어, 공부 겸 또 짧게 편하게 오늘 왜 이런 종목들이 상승했으며 차트는 왜 이렇게 나왔는지, 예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